안 나오고, 씨. 족같은 것만 나오니까. 에헤이. 다. 이게 뭐야. 야, 복둥이 나갔냐? 아, 새끼 쪼달리니까. 아이작 얘기하니까 나갔네. 아이, 복둥이도 불쌍하네요. 아이작 얘기하니까 나갔네요. 농, 고, 뭐야, 광부, 광질할, 광부질 할 때는 조용히 조용히 이렇게. 아이씨, 뭐야, 이거. 아이, 자갈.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자갈 잘 파보세요. 아, 재활용, 재활용. 어, 설렜다. 아, 설레라, 씨. 파란색만 보면 설레. 가자. 혹시 몰라 이렇게 쭉 파다가 다이아 나올지도 모르니까. 벌써 열한 시 사십오 분이네. 자, 오신 분들 어서 오시고요. 우측 하단에 추천 절차 한 번씩만 여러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측 하단에 추천 절차 현재 추천 삼백, 삼백이십 개고요. 예, 즐겨, 즐겨찾기 안 누르신 분 여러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예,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여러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좀 눌러주세요. 아이작할 때 복둥이, 복둥이랑 통화해가지고 좀 더 갈고 해야겠다. 아, 그래, 복둥이가 아까 내 그 클럽 들어갔다 했죠? 제가 아까, 제가 옛날에 미오티비 있었을 때, 놀이터 이기 그거, 미오, 미오님, 미오티비 있었을 때, 그 미오님 클럽을 만들었어서 해체하고, 거기 붙었더라고요. 테스트 비제이로. 오케이. 뭐지? 어, 뭐야, 이게, 아, 그, 존나 용암만 나오지? 어, 잠깐만. 어, 저 뭐야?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어, 이게 뭐야? 오, 이게 뭐야? 저 설마 하나하나. 하나, 아, 씨발. 아, 하나, 아, 아, 하나, 아, 하나. 아, 하나가 뭐야? <laughs> 장난해? 하나가 누구, 누구 코, 누구 뭘로 하라고, 씨. 아, 기대했네. 좀 파봅시다.
자, 오신 분들 어서 오시고요. 우측 하단. 아, 지금 비지엠 안 트는, 안 트는 이유가 용어, 그 용, 소리 좀, 소리 좀 잘, 잘 들으려고. 발견한 거 좋은, 어, 석탄 주변에도 다이아가 높을 확률이 있어요. 뭐 redstone 주변에 뭐, 뭐 있다. 그런 건 다 족구라고요. 석탄이 더 훨씬 더 가-, 높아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석탄 다음에 철 다음에 금 다음에 다이아 이렇게 나온 경우도 있어요. 제가 그래 봤거든요. 근데 그 유일하게 기억하는 게 그거야. 다 자원 정말 신박, 신박하게 했을 때. 금 나와라도, 금 옆에도 많이 있다 그래요, 다들. 금 나와라 똑딱, 은 나와라 똑딱, 그냥 아무거나 나와라 똑딱, 뽕짜자자짜자. 금 나와라 똑딱, 금 나와라 똑딱. 언제쯤 멀티를 하면은 될까? 음, 아무 생각 없이 하면은 다이아가 나올지도 몰라요. 아, 치킨 먹고 싶다. 치킨을 먹으면은 에이아이에 걸리겠지? 에이아이에 걸리면 나는 닭이 될 거야. 그럼 닭이 되면은 암컷, 아, 암컷, 암, 암, 암닭을 꼬셔서 번식을 해야겠다. 그럼 그 번식한 걸 다 조류, 조류독감 걸린 다음에 그 조류독감 퍼뜨려서 세상에 조류독감을 모든 걸 퍼-, 퍼뜨릴 거야. 그럼 난 졸라 센 닭이 되겠지? 하지만 몇 달 지나 죽겠다. 그러면은 다 튀겨져야겠다. 튀겨, 튀겨진 닭은 적어도 먹을 수 있으니까. 하, 그래. 좋아. 내 장래희망은 튀겨진 닭이다. 치킨 먹으면 여러분 튀겨진 닭이 됩니다. 참고하세요. 나는 빵돌이가 될 거야. 빵돌이가 되면은 일진들 빵을 나르겠지? 일진들 빵 나르는 도중에 이쁜 일진이 있을 거야. 그럼 그 이쁜 일진한테 고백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고백 한번 못하, 고백 한번 못하겠지? 음. 그러면 그 걔한테 고백을, 고백할 멘트를 좀 생각을 해봐야 돼. 난 빵돌이잖아. 어떡하지? 그렇다면은 그럼 그 여자한테 이렇게 말하면 돼. 너 손에 빵 안 묻게 해줄게. 그럼 뻥 넘어오겠지? 그 한 번에 뻥 까서 나를 사랑하게 될 거야. 그리고 사랑의 도피를 하지. 어? 왜 버렸어 이거?
사랑의 도피를 하고 그 여자와 사랑하면서 도피를 했지만 공부도 존나 못해서 먹고 살 길이 막막해. 그럼 어떡하지? 뭘 어떡해? 내가 맨날 가지고 있던 게 뭐야? 빵이지. 그럼 그 빵을 많이 먹어봤을 거 아니야. 그럼 그 먹어본 빵들을 하나하나 연구를 해서 빵집을 만드는 거야. 그럼 대박이 나겠지? 그럼 그 빵을 만들다가 빵을 만들면서 빵집을 운영하는 거야. 그럼 나는 최고 유명한 빵집 그게 되겠지? 그러면은 브이제이 특공대에서 나올 거야. 아니, 이렇게 맛있는 빵은 어떻게 만드는 거죠? 아, 이 빵은 제 손에서 나오는 겁니다. 갑자기 어떤 도둑이 내 손을 자르려고 와. 그럼 나 손이 잘렸어. 손 잘려서 신체가 사라져서 난 죽었어. 아, 난 자살을 했어. 뭔 소리야? 여러분, 빵돌이 되면 손 잘립니다. 오한마로 찍혀요. 참고하세요. <laughs> 왜? 다 논리적이잖아. 아, 군면제를 받겠지? 그럼 군면제를 본, 군- 군면제를 받고 친구들이랑 기분 좋게 술 마시러 가는데 손이 없네. 손도 없고 손가락도 없고 손톱도 없고 인생도 없네. 그러면 난 죽어야지 뭐. 음, 내가 슈퍼 일진이 됐어. 내가 누구도 못 넘보는 슈퍼 일진이 됐다. 그래서 일진, 일진들과 사겨. 사귀다가 클럽에 가겠지? 클럽에 가니까 소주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 그래서 술을 너무 많이 먹었는데 그 술들이 다 조폭 술인 거야. 그래서 백만 원 몇백만 원씩 나왔어. 몇백만 원씩 나와가지고 조카태서 아 씨발 뭐 먹고 살지? 그래서 아프리카TV를 해. 아프리카티비란 거 알아. 아프리카티비를 보고 그래 할 것도 없는데 방송이나 해야지. 방송을 시작하지. 그냥 방송했는데 갑자기 핫이슈를 받아. 어? 이게 뭐야? 시청자가 무슨 천 명이나 들어왔어?
그러면 이 효력을 이용해서 내가 조-, 중학교 때 짱이었으니까 문신을 보여줘야지. 문신 보여주는 방송을 해. 그래서 문신 보여주면서 이 타투 이름이 뭐예요? 어? 타투 이름은 몰라. 문신 이름은 몰라. 문신 이름을 공부를 해. 갑자기 시청자가 어? 이거 어떻게 타투 하시는지 알아요? 어? 타투, 타투리스트가 돼. 그럼 타투리스트가 돼서 세계적인 타투리스트 대회에 나가. 그래서 일 등을 하는 거지. 여러분 일 등이 되면 타투리스트가 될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개쩔죠? 억지 논리를 펼치고 있네. 내 말 다 논리적이지 않아? 응? 뭐야? 그래서 저는 존나 일진이 될 겁니다. 다야 이거밖에 없어? 이렇게 넓은데? 나 씨발 싸가지가 없네 게임이. 야, 내쌍 일진도, 내쌍 일진도 좋아요. 내쌍에서 완전 개일진 됐어. 돼가지고 언제 한번 누가 만나재? 하면 현피 한번 까재? 야, 씨발 오라고. 아, 근데 존나 거울을 보니까 막막한 거야. 연- 운동을 못해. 그래가지고 야 현피 한 두 달 뒤로 미루자 해가지고 존나 빡세게 운동을 해. 존나 몸짱이 되는 거야 갑자기. 돼가지고 씨발 야 들어와 들어와 해가지고 걔가 미안하다 해. 어? 미안하다면은 어? 어떡하지? 이 만든 몸 어떡하지? 그럼 이걸로 씨발 헬스에서 배웠던 거 헬스 트레이너 하는 거야. 뭐 세상에. 그래서 헬스 트레이너가 되는 겁니다. 어때요? 개쩔죠? 그렇게 해서 헬스 트레이너가 돼서 여친도 생기고 직장도 생기고 그 헬스 트레이너 하는데 해- 방송만 하기 힘들어. 아, 방송한다. 운동만 하기 힘들어. 그래서 아 심심한데 뭐 볼까? 이거 아프리카TV를 봐. 어 여기 뭐지? 한번 방송 해볼까? 운동 방송을 해. 걔네가 마침 얼굴도 좀 생겼어. 생기다 만 게 아니라 그래서 어 여- 여초들이 많이 생겨. 여자 팬들이 좀 생겨. 그러다가 이제 어 그런 거지. 갑자기 막 랭킹 일 등을 찍더니 막 그쵸?
다들 인생이 없진 않아요. 이것도 언젠간, 내가 이 말 한 게 언젠간 진짜 엄청난 논리가 될 거야. 다들 공부 못한다, 못한다. 아, 나 씨발 인생 없다. 뭐 먹고 살지? 걱정 마세요. 밥은 먹고 살아요. 사회 나가면 뭐든 한대. 걱정하지 마. 빰빰, 빰빰, 빰빰. 근데 저, 저 고음 개쩔죠. 한번 헤, 헤비메탈 가수 한번 해볼까? 아, 헤비, 헤비메탈 가수 한번 해볼까? 존나, 이 정도면 걔, 걔, 걔 완전 가수 아닙니까? 똥인 줄 알았다고? 헐, 나 그 정도로 성우에, 성, 성우가, 성우 같았어? 헐, 나 성우나 한번 해야겠다. 이렇게 긍정적이게 사세요, 씨발. 비제이님 꿈이 뭐였어요? 아, 저는 꿈이 그거였어요. 솔직히 어렸을 때 꿈은 가수였지. 되게 노래 되게 좋아했거든요. 지금도 가수긴 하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제가 제, 제 꿈이 뭐냐면은 가수가 돼서 이제 약간 심리학과 그런 걸 배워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세뇌시키는 노래를 만들어서 세계를 정복하는 거죠. 기이한 노래를 만들고 사이비교를 만든 다음에 맨날 회비 맨날 하루 하루 하루에 한 번씩 십만 원씩 걷고 세계 정복을 하는 거죠. 인간? 아니 왜 웃어? 나 진지한데. 웃지 마세요. 기분 나빠요. 저 되게 진지하게 말한 겁니다. 으아, 키사메! 다이 없네. 아, 여러분 열두 시 이 분 나왔습니다. 우측 하단에 추천 절차 좀 쳐 누르세요. 좀 씨발. 아, 닉네임 바꾸고 나서 질차시, 질차 존나 줄어들어요. 처음 오신 분들 질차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지금 재밌게 봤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마 그건 거 같아. 질차 누른 사람이 아마 있을 거야. 근데 <laughs> 질차 지운 사람이 존나 많을 거야 아마. <laughs> 어, 주빙 이 새끼 뭔데 질차 때 있지 않아? 다 지우, 지웠을걸? 닉네임 바꾸고 나서. 아, 질차 산 사람 있을걸? 있을, 있을 텐데. 어, 어, 안녕하세요? 잘 계셨습니까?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나 있네. 세상에. 이, 어, 함정이야. 어떤 씹새끼가 여기다 트릭을 깔아놨지? 여기 빠져나가야겠어. 그 어떤 미국에서 폐광을 한번 연구를 해봤대. 근데 폐광이 어떤 거냐면은 그 이런 막, 막혀있는 벽도 있죠. 그게 다 하나하나가 그 조금만 파면 또 이어져 있는 거래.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여기 아까 어떤 데 같은데. 봐봐, 이렇게 다 하나하나 이어져 있대. 이 조금, 여기 조, 조금만 파도 벽이 이어진 데가 있고 안 이어진 데도 있지만 다 이어져 있대. 그래서 모든 게 다 무한대로 막 무한 루트로 돼 있대. 폐광이 다 그렇대. 어떻게 시스템 조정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다 그렇대. 그 연구를 했대. 그냥 씨발 모장에다 쳐 물어보면 될 것을. <laughs> 그냥 모, 모장에다가 쳐 물어보면 되는 걸 왜 씨발 그걸 고생해서 물어보냐. 아니 그 고생해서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냐. 병신인가? 그냥 아마 위, 위에 파면 될 텐데 귀찮네요. 철수 드립 해달라고요? 아니 씨발 내가 드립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안 하면 안 하는 거지 뭘 드립을 해달라 말라 해달라 말라 합니까? <clears throat> 귀찮네요. 그러니까 님 같은 시청자 싫어하는데 정퇴하겠습니다. 아, 농담 농담 농담. 아, 그 앞에 시옷 붙이시는 분들 있죠? 그 다 앞에 주빙 좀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 좀 혹시 혹여나 있으실 것 같아서. 아, 박모구님 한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나와 씨발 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아, 약간 갑자기 민감해져서 끈적끈적한 거에 민감해요.
자주 뵀으면 좋겠네요. 팬가입 고마워요. 아, 팽왕 너무 길어. 빨리 또, 어? 저 뭐야? 아니, 뭐지 이게? 아니, 이거 다이아몬드 아니야? 아니, 세상에 이게 왜 여기 있니? 다이아몬드가 세 개씩이나 있다니. 별빛이 내린다. 샤라랄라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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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프리카에서 그 비지엠을 처음 틀었어요. 뭐 물론 그 비지엠을 튼 사람은 있겠지. 근데 그 비지엠을 진짜 노골적으로 민 사람이 저예요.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그 비지엠 이제 딱 그 비지엠 하면 어? 주빙. 그 정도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할, 할아버지 십일 개월 하면 로흐님. 어, 로흐님 되게, 로흐님도 할아버지 십일 개월 처음 틀고 되게 유명해졌죠. 할아버지 십일 개월. 그분처럼 저도 이제 별빛이 내린다 샤라랄라 그, 그것도 이제 주빙. <clears throat> 됐다. 이 정도면 졸라 많이 캤네. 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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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톳. 뭐야 이거. 톳, 톳, 톳. 아, 고매물 잘 뽑아야 되는데. 아, 여러분 열두 시 지났네요. 자, 추천 좀 받아볼까요? 화면 좀, 화면에 좀 띄울게요. 자, 오신 분들 우측 하단에 추천과 질차 한 번씩만 여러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신 분들 현재 육십팔 분, 대략 칠십 분 정도 계시는데, 아, 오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만 여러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쥐, 박쥐 고맙고, 뜰짝 흑악 흑악님, 내거 쓰지, 내거 쓰지 말자님 감사합니다.
자, 오신 분들 우측 하단에 추천과 즐겨찾기, 블랙하는 꼬맘님, 노무강님, 빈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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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츠님, 열능님, 치킨정직님, 네, 잡다한 영어님, 카미님, 윤, 윤이이님, 김포돌님, 수님 감사합니다. 자, 오신 분들, 처음 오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 부케이님, 블리님 감사합니다. 오신 분들 추천, 뭐야, 어디 있는 거야? 아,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아, 저분 닉네임이 로리는 사랑이라네요. 존나 범죄자. 나중에 후자가 궁금한 케이스네요. 내 집 어딨니? 왜 이렇게 멀리 왔나? 집에? 밖엔다? 저 사람 위험할 것 같은데. 아니구나. 어, 되게 멀리 왔네. 으아, 비 온다. 자, 코코한님, 졸멋바님, 최레반님 감사합니다. 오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졸라 힘드네요, 멘트 치기. 빨리 아이작 하고 싶네요, 조용히. 아이작 클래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도 아이작 한 판, 아이작 좀 잘하는 사람인데 다들 아닙니다. 어, 네, 근처네요. 아이고, 여긴 어디지? 아이고, 이쪽이구만. 이제 아이작 운빨이지. 아, 오랜만에 새벽이니까 그래도 노래 들으면서 합시다. 아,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인다. 아, 지금 이게 시계, 시계 때문에 <laughs> 화면이, 어휴, 됐다.